깨워주는 서비스, 알람 서비스 이런 게 이제 생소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영철아 일어나라 그렇게 안 해요. 영철아, 두 번, 영철아, 영철아! 이렇게 하면
전 세계에서 어, 매일 하루에 오십만 명 정도가
와, 그렇게 많아요. 대박 나셨네요.
미국 저희가 실리콘밸리에 약 삼 개월 동안 네, 가 있었고요. 네, 모두 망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내 사업을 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에 날개를 달아주는 청년 창업 런웨이 김영철입니다. 얼굴 때문에 선생님한테 개그맨 권유받았다는 얘기 지난 시간에 해드린 적이 있죠. 아, 사춘기 때 저도 외모 고민을 왜 안 했겠습니까? 그죠? 네, 늘 했던 고민인데요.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실 어느 순간 제 외모에 대해서 애정이 이제 슬슬 생기더라고요. 그 현장 분위기 띄워주는 우리 개그맨 후배 있죠. 아, 그 후배는요, 사춘기 때 고민 들어봤는데 진짜 심각했더라고요. 네. 완전 질풍노도의 시기를 보냈을 것 같은데 그 후배 역시도 지금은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지금의 그 고민들이 미래에는 아무것도 아닌 게 될 수도 있고요. 심지어 행복을 가져다주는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뇌하는 여러분께 드리는 멋진 해답 청년 창업 런웨이 출발합니다. 자, 오늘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멘트로 성공 포인트 짚어주실 분 모셨습니다. 한재선 파트너님.
네, 반갑습니다.
시작하면서 이제 제가 고민 얘기를 좀 살짝 했는데 우리 한재선 파트너의 고민은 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음. 아, 요새 너무 시간이 부족해요.
아, 참, 네.
이게 어, 제가 창업하시는 분들을 자주 만나고 있는데 스타트업이나 요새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도움도 드리고 하고 싶은데 그럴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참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뭐 다 해결해드리고 싶은데 한 분 한 분 그분들을 만나서 얘기할 시간이 없는 게 고민이시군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의외로 외모 이런 거는 고민 아니신가 봐요.
아, 그럴 나이는 지난 것 같고요.
그렇죠.
<laughs>
그게 또 고민, 그 외모 고민한 시기가 있더라고요.
예.
지금 내 얼굴이 왜 이리 하기에는 너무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나.
아, 이거 생각보다 잘생기셨는데요.
뭐, 그 앞에 뭐 이상한 게 붙어. 나는 생각보다. 뭐 의외로 안 길어요. 이렇더라고요. 그런 게 제가 한때 고민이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요거 특급 칭찬이야. 네.
아우, 감사합니다. 이거 화기애애하게 분위기 한번 띄워보는데요. 사업하는 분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고 하는 그런 고민 굉장히 많이 하지 않나요? 그렇죠? 네, 알람을 한 서너 개 맞춰놔도 힘들다고 그러고요. 저도 사실 그렇고요. 그런 고민하는 사람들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창업에 성공하신 분이 있어서 모셔봤습니다. 이름이 저랑 비슷해요. 김영철 아니고요. 김영호 대표님. 네. 아, 반갑습니다. 저랑 이렇게 이름이 좀 비슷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보신 것 같아요.
아, 네, 어떻게 아셨죠? <laughs>
<laughs> 김영철, 김영, 아, 저는 왠지 반가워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네, 이름이 비슷해가지고요.
<laughs>
네. 사실 여러분 알람 서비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알람 서비스 매일 아침에 깨워주는 사람.
네.
이게 몇 명이나 되는 거예요?
어, 지금 현재 한 전 세계에서 어, 매일 하루에 오십만 명 정도가 저희 알람문을 통해서 일어나고 계시는데요.
네.
이거를 조금 재미있게 표현하자면 매 초에 한 여섯 명씩 일어나고 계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네, 너무 공대생 개그였나요?
<laughs> 아, 공대 출신인가요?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저기 문과 쪽이라서 <laughs> 제가 뭐 몇 초에 다시요?
<laughs> 아, 네, 매 초에 여섯 명이 일어나고 계십니다.
매 초에 여섯 명.
네. <laughs>
그러니까 일 초에 여섯 명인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문과 애들이 이렇게 어렵게 받아들여요.
<laughs>
우리 스튜디오도 지금 문과가 많아요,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대단한데요.
<laughs>
오십만 명.
네.
야, 사실 여러분 알람 서비스 생각해보면 그냥 뭐 보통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뭐 요새 그 스마트폰에서도 많이 깨워주기도 하고 기본이죠.
네, 그럼요. 기본. 네. 네.
또 예전에 탁상시계, 그리고 또 그런 경험들 하셨어요? 엄마의 등짝 스매싱.
아, 네.
그리고 저희 엄마는 이제 목청이 이제 경상도 분인데 좀 크세요.
네.
영철아 일어나라 그렇게 안 해요. 영철아 두 번, 영철아 영철아 이렇게 하면 세 번째 일어나게 되는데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깨워주는 서비스, 알람 서비스 이런 게 이제 생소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 네.
아까 뭐 매 초에 여섯 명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그래도 어떤 서비스인지 설명을 좀 한번 해주시죠.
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은 그러니까 아침을 일어나는 건 사실 누구나 다 힘들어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조금 더 재미있게 깨워드리기 위해서 약간의 미니게임과 그리고 알람을 성공적으로 일어났을 때 보상을 드리는 그런 이제 재미있는 시스템을 통해서 어, 성공적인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런데 저는 이런 사업을 생각하신 것, 또 시작하신 것, 계기가 굉장히 궁금해요. 어떤 면에서 보면 시간에 철저했던 사람이었을 수도 있고 시간 관념이 좀 없어서 반대로 역발상해서 이런 일을 하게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네. <laughs> 네. 네, 그거는 어, 비밀, 지금은 잠깐 비밀로 하고요.
네.
뒤쪽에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쪽이라면은 이제 강연 끝나고 하면 강연할 때.
아, 강연할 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연할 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보통 강연 전에 몇 분 정도는 준비해 오셨죠?
어, 한 십 분 정도 준비했어요.
아, 그래요. 본인들이 또 준비한 곡에 있어가지고 그 틈에 또 질문을 하면 대답을 잘 안 해주더라고요.
아, 굉장히 곤란합니다.
아, 곤란하군요.
<laughs> 네.
지금 다운로드를 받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몇, 몇 천 명, 어떻게, 몇만 명으로 가야 되나요?
아, 저희가 전 세계에서 약 천이백만 다운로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공대생이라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몇,
천이백만 명입니다.
와, 그렇게 많아요. 야, 대박 나셨네요.
<laughs>
어, 저 진짜 무시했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요.
아, 네.
그냥 뭐 한 몇백만 명?
<laughs>
뭐 이렇게 생겼는데 천만 명을 넘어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강연 이제 준비해 주시고요.
네.
요즘 뭐 한류 바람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듣기로는 일본 알람 업계에서도 일 등을 놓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일본에서도 일 등 놓치지 않을 거예요. 네. <laughs> 네, 막 틈만 나면 개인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체 일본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왜 우리 김영호 대표가 만든 알람만을 찾는지 성공 스토리 한번 여러분 박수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말랑스튜디오 김영호입니다. 어, 제가 오늘 들려드리려고 하는 이야기는 어, 알람이라는 되게 단순한 서비스를 통해서 어떻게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 과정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 과정을 조금은 나눠서 단계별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한번 같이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 어, 일단은 저희 서비스 이름은 이제 알람몬이라고 하는데요. 어, 회사 이름은 또 말랑 스튜디오라고 합니다. 어, 왠지 말랑말랑할 것 같지 않으신가요? 아, 조금 제 외모를 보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 말고 다른, 어, 공동 창업자 친구들은 굉장히 말랑말랑하게 생겼답니다. 뒤쪽에 잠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저희 같은 경우에 처음 창업했던 시기를 생각해 보니까 대학생이었어요. 대학생 다섯 명이서 각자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게 있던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네, 사업이라는 걸 시작을 하게 됐죠. 사실 저는 사업을 시작할 때 처음부터 이걸 만들 거야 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이 모여 있으면 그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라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믿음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죠. 그래서 사실은 사람을 모으는데 팀 빌딩을 하는 데만 거의 일 년 가까이 시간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모일 때마다 어, 지금 이런 서비스들을 만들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게임도 있고요. 그리고 뭐 카메라 앱도 있고요. 병원 앱도 있고요. 또 보시면은 뭐 다양한 앱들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거를 개발하는데 한 일 년 동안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를 만들었던 것 같은데요. 혹시 알고 계시는 서비스 있으세요?
아, 네, 분위기가 굉장히 싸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이유는 사실은 네, 모두 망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좀 웃고 계시지만 저희는 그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laughs> 정말 그때 당시에 암흑기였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그때 이제 고민을 했던 거는, 아, 저는 이제 좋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이걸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굉장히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왜 실패했지? 무엇이 잘못됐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잘할 수 있지라는 거를 사실은 처음부터 다시 네, 되돌아가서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서비스는 예를 들어서 어떤 서비스는 약 삼 개월 동안 어, 밤잠을 안 자가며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시장에서 반응이 냉담했어요. 근데 어떤 서비스는 일주일 만에 뚝딱 해가지고 어, 이거 재밌겠다 해서 만들었는데 굉장히 의외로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물론 의외로입니다. 망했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겪어가면서 저희가 어떤 걸 해야 될지를 이제 찾게 됩니다. 글로벌 시장은 사실은 최근에 굉장히 많은 큰 화두죠. 뭐 글로벌에 나가야 된다, 어쩐다라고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글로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참 정의를 내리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시점이 언제였냐면요. 굉장히 놀랍게도 한국에서 일 등을 기록했던 시점부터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왜 고민을 했냐면 한국에서 저희가 알람 어플리케이션이라는 시장에서 일 위를 했는데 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 성장이 너무 직선적인 성장이었어요. 물론 누군가는 그 성장도 부러워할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 제가 생각하는 스타트업의 성장이라는 거는 조금 더 빠른 곡선을 그리며 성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한국이라는 성장 위에다가 미국이라는 성장을 더하고 일본이라는 성장을 더하고 글로벌이라는 걸 더하게 되면은 내가 생각했던 더 빠른 곡선을 그릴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과감하게 이천십이 년 구월 달에 미국 시장을 진출하게 됩니다. 미국 저희가 실리콘밸리에 약 삼 개월 동안 네, 가 있었고요. 현장에서 사무실을 만들고 현장에서 뭐 많은 투자자분들도 만나고 실제 대학들을 찾아다니고 학교를 찾아다니면서 저희의 고객이 될 만한 그런 분들에게 피드백을 받는 이런 반복적인 과정을 했습니다. 물론 미국이라는 시장 어떻게 진출했어? 라고 물어보실 텐데요. 사실 저희는 돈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그때 당시 굉장히 정부에서 청년들이 정부, 어, 글로벌에 나가기 위한 많은 도움 사업들이 있었고 그거를 지원을 받게 돼서 저희가 나가게 됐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laughs> 그쵸? 참 이게 어, 아이러니할 수도 있는데, 네, 원래 스타트업이라는 그런 겁니다. 매일같이 망해가면서 네, 이, 이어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은 미국 시장에 진출해서 정말 철저하게 깨지고 돌아왔습니다. 삼 개월 동안 정말 어, 매일같이 거의 한 시간, 두 시간 이상 잠을 못 잤었습니다. 왜냐하면 밤 시간에는 한국 일을 해야 되고요. 낮 시간에는 미국 일을 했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매일 이십사 시간을 돌아가면서 일을 했었는데 결국에 저희한테 돌아온 거는 미국 친구들 굉장히 냉담한 반응이었죠. 야, 니네 거는 그냥 십 대 되게 여린 여자애들이나 쓰는 거지. 야, 니네 너무 동양적이지 않아? 여기 왜 가지고 왔어? 이런 굉장히 냉담한 반응을 얻었죠. 어떻게 돈 벌 건데? 등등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많이 힘이 들었죠. 그렇지만 저희는 어, 한 번 더 남들이 어, 실패했다고 좌절하고 있을 때 한 번 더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한국에 돌아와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앞서 했던 거랑 똑같았어요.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지? 라는 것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뭘 잘못했을까요? 사실은 글로벌이라는 시장을 저희가 지도를 다시 펼쳐보니까 미국은 그냥 그저 여기 하나 있는 조그마한 나라예요. 전 세계에서 다 치자면. 그런데 글로벌이, 글로벌에 있어서는 실리콘밸리, 미국이라는 사실은 그 환상에만 젖어서 그냥 무작정 미국으로 달려간 거죠. 아무런 준비도 없이요. 그들이 문화가 어떤지, 그들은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는지 전혀 생각도 안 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어떤 시장에 들어가야 되는지부터 다시 조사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굉장히 유사한 문화를 가지고 있고 아침을 같이 일어날 수 있고 그리고 그러한 성향을 가진 나라들. 그래서 저희는 중국을 메인 시장으로 설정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동남아를 마케팅 테스트 베드로 설정을 하고 마지막으로 중국 이후의 시장을 브라질로 선택을 한 채 저희가 본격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 시장을 진출하게 돼서 제일 첫 번째 한 거는 외국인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저희 회사에는 어, 다양한 국가의 친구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어요. 뭐 중국, 대만, 태국, 브라질, 미국 등등이요. 그래서 해당하는 친구들과 문화를 배우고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이해를 한 다음에 그들에게 맞는 서비스들을 조금씩 제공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알람몬이 아침을 일어나고 나면요, 어, 날씨를 가르쳐드려요. 출근길에 혹시라도 비 올까봐 네, 우산 챙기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뭘 가르쳐드리는지 아시나요?
네, 어렴풋이 생각이 나시는 것 같아요. 중국하면 황사가 참 요즘, 그쵸? 그래서 매일 아침 공기의 질을 가르쳐드려요. 이유는 마스크 쓰고 나갈지 말지 고민하라고. 그런 작지만 그들의 문화 속에 녹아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최근에 월드컵이 굉장히 인기죠. 그래서 저희가 동남아나 아니면 남미처럼 축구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나라들을 대상으로 월드컵 대진표를 알람문 안에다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경기를 선택만 하면은 해당하는 경기 시간 전에 알람을 울려드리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도 똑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조금 달라요. 한국은 한국 경기만 제공해드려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글로벌 시장에 나가서 가장 노력을 했던 건 사실은 다른 게 아니라 그들의 문화를 얼마만큼 깊게 이해를 하고 이게 외국에서 만든 서비스가 아니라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들었구나. 그 나라 사람들이야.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게끔 느끼게 만드는 거였다는 거죠. 그 과정이 사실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희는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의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사실은 지금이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전 세계에서 이제 저희가 천이백만 명이 쓰고 계시잖아요. 아직 전 세계 육십억 인구 중에 네, 이제 겨우 영 점 일 퍼센트일 뿐입니다. 저희가 아직 공략할 수 있는 시장은 많기 때문에 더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저희가 일단 말씀드린 얘기에서 가장 큰 핵심이라면은 어떻게 보면 한 번 더라는 키워드인 것 같아요. 누군가가 저에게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너희들 어떻게 성공했어? 라고 말이죠. 대부분 이런 꿈을 꾸실 거예요. 창업이라는 걸 생각을 하시거나 뭔가 내, 나만의 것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런데 과연 이게 쉬울까요? 저희가 이렇게 해보니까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다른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어, 저도 얼마 전까지는 대학생이었거든요. 대학생일 때 이런 강연 자리에 나와가지고 누군가 강연하시는 거 보면은 괜히 시기와 질투가 생각나더라고요. 어, 저 사람은 뭐 아빠가 엄청 돈이 많은가 보지. 뭐, 뭐 대학 잘 나왔나 보지. 막 이런 진짜, 어, 시기와 질투를 하면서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막상 겪어보니까 결국에는 성공의 비법이 따로 있거나 그 사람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 누구보다 한 번 더, 그 누구보다 열심히, 되게 지루하고 고루한 답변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게 굉장히 핵심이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저희가 했었던 그런 사례 잠깐 하나만 드린다면은 중국 시장 진출했을 때 저희가 기본 원칙이 현지 친구들과 같이 함께 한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어떻게 함께 해요? 제가 중국어 한마디도 못하고. 그래서 저희가 했던 거는, 어, 굉장히 단순하지만 메일을 한번 보냈을 때 상대방이 그 메일을 읽고 답장을 보내줄 확률이 일 퍼센트였다면 저희는 백 번 보내는 거였어요.
굉장히 무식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생각한 스타트업의 열정이라는 거는 사실은 그런 작은 거 하나부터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스타트업을 해보면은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과 그다음 헤쳐나가야 될 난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결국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결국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 일 퍼센트의 성공 확률을 위해서 구십구 번의 실패를 경험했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직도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아직도 구십구 번을 더 실패해야지만 제가 원하는 성공에 다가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주변 시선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결국에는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리고 나의 열정 꾸준히 담아서 열심히 다가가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성공에 한 발자국은 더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어떠셨어요? 저는 뭐 우리 김영호 대표님 얘기를 들으면서 그냥 알람하면 그냥 뭐 깨워주는 것, 약속 시간 일정 알려주는 거, 요 정도만 생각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알람몬이 그냥 알람몬이 아니었군요.
네.
<laughs> 천이백만 명이 그냥 그 클릭을 해서 다운받은 게 아니군요.
네.
그 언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어.
우리나라 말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나라 말로 뭐 일본 같은 경우는 뭐 기상 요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 뭐 개인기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목소리 어, 목소리 담으면 굉장히 네, 못 일어날 것 같긴 한데요. 네.
<laughs> 더 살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열세 개 언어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네.
그 열세 개 언어를 서비스하기 위해서 어, 전 세계 각국에 있는 또는 저희 회사에 있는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어떠셨어요? 우리 한재선 파트너는 이런 아이디어 굉장히 그 어떤 십 대 기분 또 어떤 그 어떤 유저들의 마음을 잘 활용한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귀여운 아이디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아니, 저는 되게 좋게 보는데, 그 사실 알람이라고 하면 굉장히 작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무슨 알람 하나 가지고 서비스를 하냐, 그게 사업이 되냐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뭐냐면은 우리가 매일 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내가 아무리 재밌는 게임 다운받아봐야 뭐 한 이틀하고 뭐 지워버리면 말짱 소용없잖아요. 근데 그런 생활 밀착형에 굉장히 집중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좋, 좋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사실 시간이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알람이라는 것은 훨씬 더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꼭 알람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마트에 갔을 때 아, 신선식품 삼십 분 안에 다 땡 처리하겠습니다. 그것도 알람이고, 그리고 뭐 홈쇼핑에서 두 시간 안에 우리가 뭐 하겠습니다. 그것도 알람이잖아요.
그런 영역까지 시간으로 확장을 하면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이디어를 막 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예 지금 방금 깨어나가지고 <laughs> 머리가 막 돌아가네요.
<laughs> 지금 이 아, 지금 이런 아이디어 원래 갖고 있으셨습니까? 아니면 지금
아, 지금 바로 홈쇼핑 관계자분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은 바로 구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laughs> 네.
<laughs> 야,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아이디어를 서로 주고받는 아주 보기 좋은 풍경인데.
네. 네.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아주 멋진 단어가 나왔어요. 글로벌.
네.
저는 사실 제가 제 꿈이 그냥 뭐, 뭐가 되고 싶으냐? I want, I want to become an international comedian 그랬어요. 인터내셔널 코미디언 되겠다 그랬더니 그 모 콜라 회사에 대한 이사님께서 no, no.
네.
요새는 인터내셔널 단어를 안 쓴대요. 음. 글로벌. 지금 말하셨던 것처럼 세계화, 글로벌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하는데 아주 좋은 단어를 써주셨는데 이 글로벌, 즉 세계 진출할 때는 좀 유의할 점이 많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사실 오늘 굉장히 좋은 점을 지적해 주셨는데 사실 글로벌이라고 하면은 다 미국, 그중에서도 실리콘밸리만 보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뭐 많이 들으셨겠지만 굉장히 경쟁이 치열합니다. 우리가 굳이 실리콘밸리만 바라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특히나 알람몬 같이 굉장히 문화적인 특성을 타는 그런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서양권하고 동양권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그 공약하신 것처럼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쪽을 좀 더 포커스 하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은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가 지금 에스엔에스 사용자가 굉장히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고 훨씬 더 가능성이 있는 시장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미국이나 이런 쪽을 우리가 타겟팅을 한다고 해도 굳이 왜 시, 실리콘밸리로 가냐? 뉴욕 쪽, 사실 동부 쪽은 어떤, 어, 벤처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그쪽으로는 잘 안 와요. 미국 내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투자 자금도 많이 있고 기회도 많이 널려 있기 때문에 해외 쪽에서 오히려 그쪽으로 좀 더, 어, 시도를 해보는 게 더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김영호 대표의 이 꿈이 끝이 아닐 것 같아요.
네. 아, 네.
최종 꿈이 뭘까요?
어, 단기적으로는 저희 알람몬이 어, 전 세계인을 깨운다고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정말 아직 남아있는 구십구 퍼센트, 네, 아직 잠들어 있는 분들을 깨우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하고 싶고요. 어, 장기적으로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어, 쓰임받는 사람이 되자라는 게 개인적인 제 좌우명입니다. 그래서 어, 옆에 계신 한재선 파트너님처럼 사실은 제가 그동안 겪었던 창업가 정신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이제 경험들을 사실은 제 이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작은 아이디어 하나로 세계 진출에 성공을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세계 모든 분들을 깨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싸이처럼 강제 세계 진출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박지성, 기성용 선수처럼 어, 축구의 본고장도 한번 누벼보고 싶은 게 아, 사람 마음이죠. 하지만 그들처럼 되기에는 좀 늦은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렇잖아요. 하지만 그렇습니다. 창업은 다릅니다. 늦은 거 없습니다. 김영호 씨처럼요, 세계 곳곳에 자신의 흔적을 남길 수 있는 가능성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용불량자가 된 사연. 예.
<laughs> 돈이 없으니까 이제 뭐 전기도 다 끊기고 커피도 못 사 먹는 거예요. 예. 뭐 백 원짜리 이렇게 모아서 뭐 지하철 타고 다니. 창업하지 마라. 저는 솔직히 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십억 정도의 금액을 뭐 몇 분 만에 만들고 한국 이제 이비즈니스 대상도 수상을 하고 대기업 사장님들도 만나고.